미분 가능한 함수가 임의의 두 실수에 대해서 이런 식을 만족시킬 때 또 f'0이야. 자, f'0이니까 f0을 먼저 구해줘야 되죠. F0은 f0 플러스 f0 더하기 2 곱하기 0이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얘 지우면 f', 아니, f0은 0이다. 이런 형태가 나오네요. 그럼 이번엔 f'0을 구하는 거야. f'0은 어떻게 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0 플러스 h 마이너스 f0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처음에 주어진 식처럼 나눠 써주세요. Limit h는 0일 때 얘는 f0 더하기 fh 나머지는 0 곱하는 거 없고요. 마이너스 f0 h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랑 지워진다. 결국 limit h가 0일 때 h분의 fh 요 값은 4다. 이런 형태가 나오죠. 자, 그럼 요걸 가지고 다른 걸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역 f'(x는 2x 플러스 4이다. 그럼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F limit 바로 써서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 x 그 다음에 h 이렇게 쓸 수 있지. H는 0으로 갈 때 이렇게 쓰는 거죠. 네, f'(x 미분 항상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h다. 그럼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요. Fx 플러스 fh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2xh. 칸이 너무 좁으니까 다시 쓸게. 다시 limit 얘는 얘를 나눠주는 거니까 fx 플러스 fh 플러스 2xh 마이너스 fx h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이상하게 쓰니 이렇게 지워지죠? Fx, fx 지워진다. 그럼 남는 게 뭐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더하기 2x 이렇게 나와. 그죠? 얘는 아까 몇이랬어? 여기서 4랬죠? 그래서 결국 얘는 2x 플러스 4라는 식이 나온다. 그래서 기역은 맞다. 자, 니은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는 2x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fx를 구했으니 f'x, 얘가 f'x잖아. 그러니까 fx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fx는 이거 아직 안 배웠구나. 이건 적분이니까 아직 안 배웠겠다. 이건 패스.
적분까지가 안 배웠구나. 잠깐만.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 얘는 약간 아이디어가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F0을 쓸 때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Fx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도 0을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뭐 이런 방식으로 나눠질 때는 보통 이런 걸 구해요. 뭐 얘를 가지고 1 마이너스 1, 얘는 뭐 f1 플러스 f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식을 나눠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번에는 얘로 한번 해보자. 얘네 형태를 찾아주기 위해서. 그래서 f0은요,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2xy니까 플러스인데 x랑 x, 마이너스 x죠. 그래서 2x의 제곱 이렇게 써준다. f0은 아까 뭐였지? f0은 0이었었어요. 그래서 f0은 0이다. 그래서 0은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 결국 얘가 얘 건너가면 2x다. 2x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니은도 맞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디귿. 이게 증명 문제가 좀 어렵긴 해요. 모든 실수 a에 대해서요. FA는 이렇게 된다. 그래서 FA는 limit x가 a로 갈 때 fx구나. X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함수값과 극한값은 같다. 이런 설명이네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미분한 값이 같으면 같은 거지. 미분값이 존재하면. 그러니까 얘는 식에서 원래 미분 가능하잖아요. 얘는 지금 뭘 물어보는 거야? 얘는 연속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야. 얘는 극한값이고요. 여기는 함수값이다. 근데 여기서는 미분 가능한 함수 fx라고 했죠? 미분 가능한 함수 fx 자체가 미분 가능해. 그러면 모든 식에서 얘는 연속이야. 그래서 얘는 원래 문제 처음에 조건에서 그냥 바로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5번, 답 5번. 근호도 다 맞아요.